오버워치 레전드 매치 선수로 나가는 거지?
어 그래, 그 얘기할 게 좀 있는데 이거 뭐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되는지 뭐 정확히는 일정 나왔나요? 지금? 아, 일정은 안 나왔어? 이거 지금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잠깐만요. 이제 오버워치 투와 함께 돌아온 우리의 레전드들 GC부산, 콩두판테라, 루나틱하이 그리고 러너웨이. <laughs> 왜 우리, 우리는 왜 그래, 그리고야? 아니 왜 그리고를 붙이는 거야? 꼽살이야? 아니 씨. 아, 주인공이야? 자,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는 GC부산, 콩두판테라, 루나틱하이, 러너웨이 팀 출신, 출신들을 모아서 팀을 짭니다. 이제 뭐 각 팀의 리더가 팀을 짜서 경기를 합니다. 근데 이제 정확한 일정이나 그런 것들은 얘기를 못 드리고요. 아직 뭐 공지가 난 건 아닌 것 같아서 도대체 뭘 하냐고요? 살짝 뭐 말씀드리면 이 정도는 말해도 될 것 같아서, 그냥 내 팀이 경기를 해요. 음, 경기를 합니다. 근데 저는 코치가 될 수도 있고 선수가 될 수도 있어요. 이렇게까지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며칠 전에 이제 토요일 날 그 채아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가 있었는데 그 전에 좀 오랜만에 러너웨이 팀 이 기 코치였던 쿠키라고 있어요. 그 친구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이제 결혼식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재홍이도 보고 러너웨이 이 기 애들을 거의 다 봤어요. 옛날 생각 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애들이 다 하는 얘기가 러너웨이 있었을 때가 제일 재밌었대. 제일 재밌고 뭔가 리그 팀에 가니까 뭔가 야생에 들어가는 느낌이고 어, 러너웨이 팀 있을 때가 좀 낭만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어?
그래서 일단은 지금 어, 멤버를 어느 정도 다 짰고요. 어, 저희 팀은 완료가 됐어요. 저희 팀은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좀 여유 있게 다들 아마 짜올 겁니다. 어, 딱 다섯 명이 아니라 좀 여유 있게 짜올 거고, 그래서 좀 이렇게 교대로 이것저것 볼 수 있게. 약간 우리 팀은 제가 좀 스포해도 될 것 같아서 우리 팀을 약간 스포를 하자면 일 기와 이 기가 뭉쳤습니다. 약간 균등하게 러너웨이 일 기와 이 기를 섞어놨습니다. 제가 좀 약간 보는 재미도 있으라고. 나중에 뭐 썰을 풀겠지만 저는 선수로 나가고 싶지 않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 저는 뭐 제가 선수했을 때 실력도 <laughs> 실력이고 제가, 제가 실력도 실력이고 저는 코치의 역할이 어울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나중에 여러분들 아시게 되겠지만 어쩔 수 없이 뭐 잠깐은 나가야 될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음, 그럴 수도 있어요. 음, 그래서 그 부분은 뭐 이게 규정이 그런 규정이 좀 있습니다. 이게 근데 저는 왜 일정을 공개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. 오버워치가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? 음, 뭐 이 정도면 많이 알려드렸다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좀 오랜만에 어, 러너웨이 일 기, 이 기, 물론 여러분들이 다 보고 싶은 멤버들을 다 데려올 수는 없어요. 인원이 한정돼 있고 사정들도 다 있어가지고. 그리고 요즘 메타를 제가 좀 공부했어요. 그래도 이왕 나가는 김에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요즘 메타가 윈스턴 거의 고정이고 소전 고정, 소전이 되게 중요해요. 소전 고정이고
직관 가능한가요?
어, 자, 일단은 그거 제가 말씀 아직 못 드릴 것 같고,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뭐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방금 재채기 했어요. 재채기 한 거고. 그래서 소전이 지금 고정이고요. 소전이랑 딜러 한 명 조합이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리퍼, 가끔 트레이서. 그래서 학살이는 뭐 공개가 된, 뭐 지가 한 것 같은데, 그래서 학살이가 제가 봤을 때 꼭 주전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트레이서랑 리퍼가 거의 그 나오다 보니까 교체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러시우는 글쎄요, 뭐 많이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만, 오버워치 이해가 안 가는 게, 아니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는데 왜 날짜 공지를 안 해가지고 말을 아예 못하게 만드는 거지? 애매하네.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얼마 전에 제가 저번 주 목요일날 제가 그때 여섯 시에 갔잖아요. 이거 촬영하러 갔고요. 뭐 프로필이랑 그런 거 촬영하러 갔었고, 그 촬영한 것도 여러분들 궁금하실까봐 오랜만에 애들 몇 명 만나고 했거든요. 다른 팀 선수들도. 그때 영상을 좀 찍어놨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는 뭐 유튜브로 따로 올리든가 할 것 같고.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. 우리 저번에 루나틱이랑 러너웨이 둘이 한번 레전드 매치 했었잖아요. 저는 그때보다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팀도 늘었고, 다 지금 연이 있는 게 뭐냐면 루나틱하이한테 결승전에서 졌고 GC부산한테도 결승전에서 졌었거든요, 저희가. 근데 콩두는 결승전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 한 번 이겼어요. 그러니까 다 약간 스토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들 약간 역사들이 다 있기 때문에 좀 재밌지 않을까. 그리고 지금 필살기 쓴 거거든? <laughs> 오버워치투가 지금 이 네 팀까지 끌어 모았다는 거는 이거는 필살기 쓴 거라서 이거를 그렇게 쉽게 토너먼트 단판으로 할 것 같진 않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볼만한 게 많지 않을까, 오랜만에. 저도 재밌을 것 같고. 근데 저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웬만하면 경기를 뛰고 싶지 않습니다. 저는, <laughs> 저는 코치일 때 우승을 했기 때문에 저는 뛰고 싶지 않은데, 근데 어쩔 수 없이 뛰어야 되는 순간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, 그, 그 규정은 나중에 얘기해도 될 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약간 뭐 힌트를 주면 밸런스적으로 규정이 생겼어요. 근데 그거는 있어야 된다고 봐, 내가 봐도. 안 그러면 밸런스가 안 맞으면 재미가 없어. 아무리 이벤트 경기여도 밸런스적으로 어느 정도 규제가 없으면 정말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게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언제 하는지 오버워치가 알려주진 않았지만 제가 약간 힌트를 주면 얼마 안 남았어요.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오랜만에 어, 러너웨이 이름 달고 여러분들 앞에서 쓸 것 같은데 어, 저도 기대되고요. 그 맛도 좀 느낀 지 오래돼가지고 경기 끝날 때마다 욕먹는 그 맛, 저 새끼 왜 대회 나오냐? 저 새끼 도대체 왜 어? 저러고 있냐? 제가 그 맛도 조금 그리워가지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결국 결과로 증명하긴 했잖아요. 나중에 뭐 우승도 하고 막 결승전도 가고 그러면서 그래도 쟤가 있었, 있었기에 이 팀이 유지가 됐다 막 이러면서 막 그때 또 인정 많이 해주시고 그랬는데 러너웨이 없앤 지가 거의 이 년이 지금 다 돼 가더라고요. 맞죠? 이렇게 모여서 에이펙스 했던 시절이 거의 이천십칠 년도니까 오 년이 지났더라고요. 오 년이 좀 넘었더라고요. 뭔가 좀 감회가 새롭더라고요.
오버워치 매치 있던데? 오버워치 매치 누가 하는데요? 누가 그래요? 그러니까 어디서 들으셨는데요? 러너요?
공식 발표, 러너웨이, 루나틱, 부산, 콩두가 한다. 일정은 아직 공개. X 선수 로스터는 안 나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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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러피셜로는 얘기 이기 섞는다. 본인은 웬만하면 코치할 거다. 근데 선수로 나가긴 해야 한다.
다 나왔네. 맞아요, 여러분. 러너, 나, 나 이제 말할, 말할게. <laughs> 이벤트 매치를 하는데 약간 옛날에 러너웨이를 혹은 옛날에 그때 그 컨텐더스를 보셨던 분들은 이게 굉장히 추억의 이벤트 매치인 거죠. 그쵸? 저희도 이제 러너웨이를 끝냈고 이제 종결 지었고 더 이상 러너웨이를 할 일은 없고요. 근데 이제 블리자드 코리아 측에서 이제 한번 좀 뭉치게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아무것도 안 풀렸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직접 오셔서 직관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직관을 하든 안 하든 일단 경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마음으로는 막 이제 오프 경기였으면 좋겠고 오프 경기여서 오랜만에 팔근이가 선창도 하고 막 이런 그림들 있잖아요. 어차피 할 거라면 그랬으면 좋겠고 팔근이 선창도 진짜 오랜만이잖아요. 그래서 막 러너웨이 하나 둘 셋 그러면 러너웨이 화이팅 이것도 진짜 되게 오랜만이고 어 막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것들을 일단 뭐 블리자드가 어떻게 해주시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지 않을까.